안녕하세요, 쑥다육이에요. 제가 오늘은 요거 별의 눈물을 분갈이 하려고 하거든요. 요거 두 개, 두 개요. 날씨가 좀 쌀쌀해요. 봄날이라서 그런가요? 꽃샘추위. 여기다가 분갈이를 할 거예요. 흙이 떨어져서 요거 종이를 깔았어요, 제가. 여기다가 경서기를 조금만 깔게요. 별의 눈물을 제가 한번 키워봤었거든요. 근데 아, 얼마 전에 죽었어요. 그래서 음, 까꿍아 다육동화 밴드에서 요거를 공구를 했답니다. 또 세 개는 샀어야 되는데 두 개만 샀어요. 두 개만 샀답니다. 이게 얇, 이게 가벼운 돌이라서 올라와요. 올라와요. 우우로 자꾸. 음, 경사기를 깔았고요. 굵은 마사 깔았고요. 비빔밥을 넣겠어요. 흙이 많이 들어가겠어요. 흙을 먼저 놓고요. 제가 흙을 아직 안 털었거든요. 그래서 흙을 털어야 돼요. 흙을 털겠습니다. 여기다가 흙을, 제가 장갑을 안 꼈어요. 어저께 치치가 아우 식, 그 설거지 하려고 시, 식탁에다가 놓은 밥그릇을, 국그릇을 밟았어요. 그래가지고 김치찌개 국물이 그냥 발에 다 묻어가지고 치치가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더라고요. 그러더니 결국에는 발로 밟았어요. 올라와가지고. 그래서 목욕시키다가 막 다 할켰어요. 아, 목욕을 잘하더니 왜 갑자기 아, 막 나, 크니까 애가 이상해졌어요. 스트레스 받았나 봐요. 아무래도 코코 때문에. 코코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, 지금. 제 잘못이에요. 치치만 키웠어야 되는데 둘이 놀으라고 한다고 하나를 데리고 와서 치치를 스트레스 받게 했어요. 그래도 치치가 참을성이 많아가지고 그루밍도 해주고 잘 하는데 코코가 질투심이 많아가지고 질투심이 얼마나 많은지 치치가 가서 앉기만 하면 거기 가서 그냥 한 뺏고 그래요. 그러니까 치치도 이제 못 참는 거예요. 스트레스 받고. 그래도 다 비, 비켜주거든요, 치치가. 네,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 올릴 거예요. 이게 한 몸이 아닌가 봐요. 부서지네요. 부서집니다. 여보세요. 부서지죠? 이렇게 심어야 되겠어요. 이렇게 화분이 조금 큰 듯 하지만 여기다가 심겠어요. 뿌리를 넣어야 돼서 흙을 더 넣어야 돼요. 이제 이렇게 잡고서 조금 들어 올릴 거예요. 흙을 넣고. 화분이 조금 큰 듯 하죠? 이렇게 들어 올릴 거예요. 이렇게 딱 오마져야 되는데 굵은 마사 넣으면은 오마질 거예요. 굵은 마사가 들어가면 괜찮을 거예요. 이게 섞여 가지고 지금 경석이 굵은 게 흙에 제가 분갈이 이제 하다가 흙 쏟아 놓은 거를 거기 경석이 들었던 게 골로 섞여 버렸어요. 요요요요 요거가 이렇게 돼야지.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여기도 이렇게 돼야 돼요. 이렇게. 좀 여리여리하니까 심기가 부담이 되겠죠? 네. 굵은 마사로, 가는 마사가 조금밖에 없어서요. 굵은 마사로 조금 써야 되겠어요.
가, 가, 가는 마사를 위에다가 살짝만 올릴게요. 가는 마사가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또 소립 같아요. 완전 완전 소립 같아요. 꽃이 중간중간 계속 조금씩 피고 있어서 얼른 심어주려고 하는 거예요. 된 것 같죠? 별의 눈물이에요. 별의 눈물이랍니다. 아, 저기 루비 레크리스도 다시 심어주고 해야 되는데 못 심고 있어요. 이게 너무 큰가? 여기에 이름이 뭐였지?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다른 거를 심기는 해야 되는데, 아이고. 이거를 심어야 되겠어요. 이거 제가 에보니라 그랬, 하이, 아니, 오렌지 에보니라 그랬는데요. 야생 마리아예요. 야생 마리아. 야생 마리아랍니다. 이거는 풀분에다 심을게요. 풀분 여기다가 심을게요. 이름을 안 보고서 에본인 줄 알았더니 야생 마리아랍니다. 여기다가 굵은 마사를 놓고요. 제가 흙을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뿌리를 정리를 했어요. 지저분한 거 흙을 아, 다 흘리네. 뚝딱뚝딱 하니까 다 흘려요. 야생 마리아예요. 그리고 야, 여기다 그냥 꽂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생겨갖고 이거는 막 찢으면은 큰일나. 큰일나 큰일나요. 여기다 그냥 꾹 꽂으면 돼요. 그리고 굵은 마사를 정리를 하겠습니다. 야생마리아, 별의 눈물 이렇게 숨, 분갈이를 했거든요. 정리 좀 하고 물뽕뽕이 좀 할게요. 정리 좀 하고요. 자, 물뽕뽕이 하겠습니다. 물뽕뽕이 씨 나와주세요. 자자자자. 좀 깜깜하게 보이네요. 후레쉬를 켰는데 됐다. 아, 진즉에 만질걸. 깜깜해가지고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. 꽃에 물 주면 안 되는데 살짝 먼지도 씻겨 내려가고 화분도 씻기고 이렇게 여기 먼지도 흘렀으니까 이렇게. 자, 이렇게 분갈이를 하였습니다. 자, 이쁘죠? 이쁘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게 지내세요. 사랑합니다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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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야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